이번 결전은 루나틱하고 무스펠하고 이거 뭐지? 포링 얼굴 뭐지? 음, 포링 얼굴. 어? 아, 여기, 아, 뭐였지? 자, 이거, 이거 보면 되잖아. 아, 황궁, 황궁, 황궁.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 일단은 무스펠이 반대편이고 빨간색이 열두 시니까 루나틱에 있는 짱마꼬를 잡으러 뚱 두둥 뚱 두둥 뚱 뚱 뚱 뚱 뚱 두둥 뚱 두둥 뚱 두루두루두두두 뚱 두둥 먹었다. 뭔가 요상한 거를. 왕왕 왕왕왕왕. 야, 밀리고 있잖아. 토끼구이를 해먹자. 아이고, 누구한테 맞고 있네. 맞고 있는 게 아니잖아. 이거 망도풀 아니야? 어우씨, 망도풀. 이한무상. 오, 바뀌었어. 예헤이. 타르원 드래곤, 타르원 드래곤. 아, 이거 뭐 반사 있는 거 아니야? 개 아픈데? 소금별 라떼스. 계속 올라오고 있어. 너무 위험해. 오! 많은데? 무스펠 많은데 사람?
에헤이. 삼원의 바다 짱아꼬 명중. 짱아꼬 있다, 저기 있다. 자, 죽었다. <laughs> 짱아꼬 죽었어요. 짱아꼬 누가 또 살렸네? 또 죽여야 되네. 올라오고 있네. 이거 여기다 삼원의 바다 한 대 딱 떨구면은 제대로 박히는 거지. 빵. 어러봉봉봉봉봉. 삼원의 바다 유 뿌슈. 야, 아이, 침묵당했다. 아, 죽겠다. 튀어. 튀어야 돼, 튀어야 돼. 아이, 튀어야 되는데 공격할 때가 아닌데. 아, 뭐, 저, 그 사슬 걸려 있었네. 막판 보니까. 엠펠, 엠펠, 엠펠 터졌어. 엠펠 터졌어. 중앙 가야 돼? 중앙, 중앙. 어이구. 아, 뱀, 뱀 무섭다. 근처도 갈 수가 없군. 와우, 사 등 꼴등 해버렸네. 과연 오늘의 결과는? 오늘의 결과는 예, 십일 킬 일 데스. 아주 잘 알차게 게임을 했구만. 영상은 여기까지.